헛! 서둘러. 헛!
다들 리월에서 이로도리 축제에 참여하러 왔지? 우린 너희를 섬으로 안내할 가이드야. 어? 내 착각인가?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laughs> 착각 아니에요. 전 비운상의 우기입니다. 이 배에는 서예가와 화가뿐 아니라 기관 디펜스 기수도 있답니다. 전에 기관 디펜스를 발명한 분이 비운상회로 찾아와서 투자를 받으려고 한 적이 있어요. 어르신은 관심 없으셨지만 둘째 도련님은 지원하길 원하셨죠. 이번 이로도리 축제에 기관 디펜스 전시와 체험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어르신께서 제품의 잠재력을 조사하라고 저와 둘째 도련님을 이나즈마로 보내셨습니다.
그나저나 너희 둘째 도련님은?
둘째 도련님은
우와, 행추가 앉아서 자고 있어.
어, 어, 여행자랑 페이몬! <laughs> 너희도 이나즈마의 손님으로 왔어? 우리 보통 인연이 아니네.
우린 손님이 아니라 이로도리 축제 가이드야.
괜찮아. 배에서 소설 읽다가 너무 몰입해버렸는지 정신 차려보니까 날이 밝았더라고. 참, 섬에 들어갈 때 간조봉행한테 초대장을 확인받아야 하지? 초대장부터 먼저 꺼내야겠네. 어, 이건... 내 가방 밑에 쪽지가 한 장 깔려있어. 이상하다. 전에는 없었는데.
아, 어서 보여줘. 응, 틀림없어. 우리가 전에 얻은 이야기랑 같은 시리즈야. 필체까지 똑같아.
전에 얻은 이야기라니?
항구에 있는 창고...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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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기! 시 찾기 대회. 아, 아, 맞아! 이로도리 축제를 위해 이도에서 다섯 가선의 초상화를 그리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 근데 다섯 가선의 이야기가 여기저기 숨겨져 있대. 이야기를 전부 찾아서 그 친구한테 전해주면 그림의 모델이 될 수도 있어.
잠깐만. 그러니까 그 말은...
아이, 그, 그치만 당장 뭐라고 지어낼지 모르겠단 말이야.
설마 백악 선생님을 만날 수 있다는 뜻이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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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렇다고 할 수 있지.
진짜? 잘됐다! 백악 선생님이 이로도리 축제에 온다는 걸 듣고 기관 디펜스의 투자 가치를 조사한다는 핑계로 아버지께 이나즈마에 오는 걸 어렵게 허락받았거든. 그러다 며칠 안 지나서 백악 선생님이 축제 기간에 다섯 가선 초상화를 그린다는 소식을 들었지. 모처럼 백악 선생님도 이나즈마에 계시는데 만날 기회가 없어서 한동안 울적했어.
아이, 걱정 마, 행추. 백악 선생도 일이 있긴 하지만 친구 만날 시간쯤은 있어. 우리가 안내할게. 그리고 백악 선생이 네 소설 침추수검록의 삽화 작가라는 얘기도 들었어.
알고 있었구나. 사실 그 책은 리월에서 찾는 사람이 없었어. 이나즈마에서 그나마 잘 팔린 건 반은 백악 선생님의 정교한 삽화 덕이지. 백악 선생님은 그림 실력도 뛰어나고 작화 속도도 빠르셔. 최신 장의 삽화를 몇 시간 만에 완성했다고 들었어. 그 삽화의 터치에서 전혀 급하게 완성된 느낌이 없었어. 정말 대단하셔. 아, 이런 말이 길어졌네. 빨리 가자.
휴, 알베도한테 관심 쏠려서 겨우 숨겼어. 이따 알베도를 만나도 들키지 않았으면 좋겠네. 하.
헛! 헛! 헛!
여행자 페이몬, 음, 이분은 누구야?
백악 선생님 맞으시죠? 만나서 영광이에요. 전 침추습검록의 작가 침... 아, 이렇게 만났는데 필명으로 소개하면 안 되죠. <laughs> 행추라고 불러주세요.
그럼 저도 알베도라고 불러주세요.
아니요, 그럴 순 없어요.
왜요? 저희 모두 여행자의 친구잖아요. 본명으로 부르는 게 더 편해요. 그리고 전에 종종 편지도 주고받았는데 이렇게 예의 차리면 오히려 불편해요.
<laughs> 알베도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행추가 이렇게 허둥대는 건 처음 봐.
음, 너희도 참 그만 놀려. 아참, 부두에서 시찾기 대회 이야기 하나를 찾았어요. 이걸 수집하고 있다면서요?
시찾기 대회?
어, 아, 다, 다섯 가선 이야기가 적힌 쪽지를 찾는 행사 말이야. 아, 전에 벤티가 하나 찾아서 네가 걔 모델로 삼고 그려줬잖아.
응? 아, 맞아. 그랬었지? 어떤 이야기인지 알겠네요. 고마워요. 큰 도움 됐어요.
다행이네요. 근데 이야기가 좀 두서없던데 더 자세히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시간 괜찮으시면 어디 가서 식사하면서 얘기할까요?
음, 그게...
어, 행추, 뭐 할 일 있어?
아니, 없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고 보니 시무라야의 뱀장어 살코기 오차즈케가 괜찮던데 거기로 갈까요?
시무라야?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부니까 오유정은 어때요?
좋아요. 전 짐부터 풀고 올게요. 이따 오유정에서 만나요.
음, 역시 허점이 있어.
에? 그럴 리가. 어, 방금 우리 입 잘 맞췄는데 설마 어, 말 실수했나?
아니, 페이몬을 말하는 게 아니야. 여행자, 네 생각은 어때?
행추가 수상하다고? 아, 이봐, 둘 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페이몬, 방금 그 시 봤지? 행추 씨는 두서없는 이야기라고 했지만 전편이랑 이어서 보면 어떨까?
이어서? 어디 보자. 스이코가 술에 취해 잠들어서 아오이노 오키나의 시를 잃어버렸다. 아오이노 오키나는 시를 가져가서 의문의 인물에게 건넸다. 어? 잠깐만! 설마 이 이야기는 침추수검록 신간을 훔친 범인이 행추라고 암시하는 거야? 어, 말이 안 돼! 행추는 오늘 아침에 이나즈마에 도착했는걸.
그게 제일 의심스러워. 이나즈마에 막 도착했는데 시무라의 오차즈케 맛을 어떻게 알았을까? 그리고 내가 바람이 세다고 장소를 바꿨을 때 그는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어. 시무라야가 실외에 있다는 걸 아는 거지.
어, 그럼 행추는 이나즈마에서 지낸 지 좀 됐는데 막 도착한 척 했다는 거야?
음, 내 생각은 그래.
어이, 그치만 행추가 범인이라니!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게 행추의 꿈이라고! 그런 비도덕적인 일을 할 리 없어!
페이몬, 진정해. 나와 행추 씨는 오늘 처음 만났지만 전부터 편지를 주고받아서 대략 어떤 사람인지는 나도 알아. 무슨 사정이 있을 거야. 이 이야기에서 아오이노 오키나가 시를 가져간 건 협박받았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어.
행추한테 위험한 일이 생긴 걸까?
아직 모르지. 하지만 오유정은 실내에 있어서 수상한 사람이 미행하거나 도청하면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거야. 거기라면 안전해. 이따가 너희도 협조해줘. 같이 진실을 밝혀내자. 그럼 바로 오유정으로 가자. 주위에서 수상한 사람은 아직 못 봤어. 가게로 들어가서 행추를 기다리자.
으, 어떡해, 너무 긴장돼. 이따 행추랑 무슨 얘기하지?
우선 진짜 이나즈마에 미리 와 있었는지 확인해야 돼. 거짓말한 확실한 증거를 찾으면 그걸 이용해서 진실을 말하도록 설득해야지. 행추 씨가 아직 안 온 것 같으니 가게 손님들과 얘기해보는 게 어때? 영감을 얻을지도 몰라.
따뜻한 물에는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마법이 있지.
내 입맛을 만족시킬.
알베도, 이따 어떤 주제로 얘기할지 생각해봤어?
나라면 소설가 사파의 창작에 관해서 얘기할 거야. 정말 우리에게 숨기는 게 있다면 우리보다 더 긴장했을지도 몰라. 창작에 대해서 얘기하면 경계를 늦출지도 모르지.
아, 그러고 보니 행추가 너한테 감사 인사를 하고 싶다고 했어. 그 짧은 시간에 그런 퀄리티의 삽화를 그려줘서 고맙다고.
진짜 그렇게 말했어? 음, 아주 가치 있는 정보네.
이로도리 축제 마지막에 열릴 신간 발매회에서 제일 기대되는 건 역시 침추 습검록이지.
맞아! 작가의 친필 사인이 있는 초판은 소장 가치가 아주 높지. 꼭 살 거야.
전에 봤던 치목 선생님 사인은 필체가 진짜 깔끔했는데 엄청 성실하신 분 같아.
발매 당일에 현장에 오신다고 했으니까 볼 수 있을 거야. 되게 젊다고 들었어.
어, 자, 잠깐! 어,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행추가 신간에 사인을 하고 필체가 깔끔했다고?
어떤 걸 주문할 건가?
사장님, 오늘 추천 메뉴는 뭐야?
그야 당연히 오늘 갓 잡은 해산물이지. 며칠 전 바다에 비가 많이 와서 어선이 못 나갔었는데 오늘은 날이 좋아서 해산물이 좀 들어왔거든.
며칠 전은 바다 날씨가 안 좋았어?
그래, 방금 리월 손님 몇 분이 오는 길에 배가 너무 흔들려서 계속 잠만 잤다고 하셨거든.
음, 아주 쓸만한 정보를 얻은 것 같네.
오유정에 오신 것을 환영.
와, 정말 맛있었어. 이나즈마 요리는 신선한 해산물 위주라서 내 입에 딱 맞아.
<laughs> 다행이다. 네가 잠을 설쳐서 입맛이 없을까 봐 걱정했거든. 그럼 이 틈에 빨리 행추랑 얘기하자. 뭔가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음, 오면서 있었던 일을 얘기해보자.
솔직히 이렇게 멀리 나오는 건 처음이야. 처음엔 신났는데 바다에 오래 있으니까 좀 심심하더라.
혹시 오는 길에 인상 깊었던 일 없었어?
<laughs> 굳이 말하자면 배에서 본 소설이겠지.
에휴, 가치 있는 정보는 못했네. 어, 참, 행추! 오는 길에 무슨 책 읽었어?
아, 부탁해요 나의 여우 신성 궁사님이란 소설이야. 내 편집자님이 보내주셨어.
배에서 책 읽으면 멀미나지 않아?
<laughs> 괜찮아. 이래봬도 고아파 무술을 익힌 사람이라고. 근데 뱃멀미하는 사람이 많긴 많더라.
음, 방금 한 말에 수상한 점은 없는 것 같아.
솔직히 바다는 매일 똑같아서 경치라고 할 만한 게 없지. 그래서 다들 지루해했어. 이나즈마에 가까워졌을 때 멀리서 요고우산 정상이 보이니까 다들 갑판으로 몰려가기도 했지. 근데 배가 너무 느려서 산 정상을 보고 이나즈마에 도착할 때까지 꼬박 하루가 걸리더라.
방금 한 말도 수상한 점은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렇네! 도착까지 하루가 걸렸으면 산 정상을 봤을 때는 바다에 폭우가 내리는 중이었을 텐데.
수학은 있지만 증거가 더 필요해. 행추랑 창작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
소설을 읽는 건 재밌지만 직접 쓰는 건 또 다른 문제야. 서사 쌓기, 전개 속도, 다 일종의 학문이라고 할 수 있지. 관심 있는 내용으로 글을 쓴다 해도 자기가 만족할 만한 결과가 반드시 나오는 건 아니야.
그 점에 대해선 저도 동감이에요. 책을 쓰든 그림을 그리든 연금술 연구를 하든 진지하게 연구하다 보면 진짜 즐겁다고 느끼는 순간은 아주 적죠.
둘이 심오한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 근데 수상한 점은 없네.
그러고 보니 알베도 씨, 제 소설의 삽화를 그려줘서 고맙다고 전부터 얘기하고 싶었어요. 제 소설이 리월에선 잘 안 팔리거든요. 작품에 대한 자신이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알베도 씨는 매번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의 삽화를 그려주셨어요. 제가 표현하려는 걸 이해받은 느낌이었죠.
고마워요. 근데 이번 삽화는 좀 모험적인 시도를 해서 솔직히 좀 불안해요. 라이트 노벨의 삽화는 보통 캐릭터 위주로 그리는데 이번 마지막 장의 삽화는 다른 걸 그렸거든요.
그 부분은 세계의 변화를 보여주기 위한 스토리니까 배경만 그리는 게 훨씬 잘 맞아요.
하, 딱히 수상한 점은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방금 빈틈을 보였어. 내 삽화는 이나즈마에 도착하자마자 인쇄에 들어가서 그 내용을 몰라야 정상이야. 행추씨, 아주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어요.
왜 갑자기 둘 다 정색을... 어라? 갑자기 무슨 말이야?
행추, 실은 아까 오카자키 사장님이 며칠 동안 바다 날씨가 안 좋다고 알려줬어. 그러니까 요고우산을 보고 다들 갑판으로 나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리고 침추 습검록의 신간은 이로도리 축제에서 발매될 예정이에요. 작가인 저희도 샘플을 못 받았는데 삽화의 디테일을 어떻게 하는 거죠?
아...
행추, 사실은 오늘보다 훨씬 전에 이나즈마에 도착한 거지? 위험한 일이 생겨서 진실을 말할 수 없는 거야? 겁먹을 거 없어. 여행자랑 알베도 둘 다 엄청 강하다고.
아니, 아니, 오해야. 아, 요즘 잠을 설쳐서 역시나 머리가 둔해졌네. 너희가 날 시험하고 있는지도 몰랐어. 처리할 일이 있어서 미리 이나즈마로 온 건 맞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으, 입이 안 떨어지네.
오라, 우연이네. 다들 여기 있었구나.
어? 어, 벤티, 넌 여기 어쩐 일이야?
<laughs> 여기 사장님한테 오래 묵혀둔 술이 있다고 들었거든. 당연히 맛보러 와야지.
흥, 넌 볼 때마다 진지한 적이 없다니까.
누가 그래? 아, 실은 너희에게 전해줄 좋은 소식이 있어. 방금 쿠조 사라를 만났는데 텔료봉행이 침추 습검록을 훔친 범인을 잡았으니 걱정 말라고 전해달래.
침추 습검록을 훔친 범인?
어라, 내가 하면 안 되는 말을 한 건 아니겠지?
큰일이야. 텔려봉행이 찾은 사람이 혹시 오노데라 편집자인가요?
이름을 말하진 않았지만 쿠조 사라가 그 사람을 하나미자카로 데려가는 걸 봤어.
설명할 시간 없어요. 빨리 가서 오노데라 씨를 구해야 돼요.
서둘러. 헛! 서둘러. 헛!
잠시만요. 오노데라 씨는 죄가 없습니다.
어, 이분이 바로 침추 습검록의 작가님이겠군요. 다른 사람도 같이 올 줄은 몰랐네요.
아무튼 그분을 데려가지 마시고 제 얘기부터 들어주세요.
치목 선생님, 걱정 마세요. 실은 방금 쿠조님께 다 설명했습니다. 쿠로다 씨도 증언해줬고요.
네, 이제 막 떠나려던 참이었어요.
아, 다행이네요. 아니지, 설마 여기 있는 분들 전부 다 알게 된 건 아니죠?
<clears throat> 정확히 말하면 용의자가 도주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 부대가 둘이나 더 있었습니다.
으,
어, 행추가 충격받은 것 같은데 어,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아, 정말 부끄럽지만 이미 많은 분들이 알아버렸으니 상관없겠네요. 사실 이번 사건은 따지자면 제 책임입니다.
아닙니다, 치목 선생님. 다 제 책임이죠. 여러분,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이로도리 축제에서 작가 친필 사인 신간을 발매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제가 야외 출판사에 입사하고 처음 맡은 대형 기획이기도 하고 야에님의 적극적인 지지도 얻었거든요. 하지만 기획 내용을 제안하기 전에 미리 작가님들과 상의하지 않아서 치목 선생님에게 큰 폐를 끼쳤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전 서예 실력이 형편없어서 사인 행사에는 맞지 않아요.
치목 선생님은 곤란해하셨지만 이번 기획이 제게 아주 중요한 걸 아시고 바로 배를 타고 이나즈마로 오셔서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셨어요. 요 며칠 선생님은 열심히 서예를 연습하셨습니다. 하지만 책 한 권 사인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예정된 사인 시간이 부족했죠. 그래서 전 먼저 창고에 있는 신간을 저희 집으로 옮기는 방법을 고안했어요. 그럼 선생님이 그동안 사인을 다 마치실 수 있을 테니까요. 완벽한 계획이라고 생각했지만 책이 사라진 일이 바로 들통날 줄은 몰랐어요. 게다가 마침 제가 휴가여서 며칠 동안 선생님과 집에서 지내다 보니 바로 사태를 파악하지 못했고 이렇게 큰 난리가 났죠. 하, 따지자면 제가 이번 기획으로 절 증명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던 탓입니다.
오노데라 씨, 저도 악필을 독자에게 들키고 싶지 않아서 그 제안에 동의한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제가 전에 했던 사인으로 인해서 오노데라 씨가 오해했기 때문이에요. 전에 야외 출판사에서 계약 작가들의 친필 사인을 받아서 전시하는 행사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종일 연습해서 아주 정교하고 깔끔한 사인 한 장을 겨우 제출했죠. 지금 돌이켜보니 체면 때문에 사인을 제출한 게 자승자박이었네요.
자자, 둘 다 표정 풀어. 어쨌든 도난 사건은 오해였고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면은 있는 거니까.
그래, 행추도 책도 괜찮은 걸 알았으니 난 그걸로 됐어.
오노데라 씨, 책 분실 사건의 진상을 이도에 있는 다른 분들에게도 설명해 주세요.
네, 모두에게 사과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도 같이 이도로 돌아가자.
핫!
어, 오노데라 씨, 어쩐 일입니까? 휴가 중 아닌가요?
걱정 끼쳐서 죄송합니다.
에휴, 오노데라 씨 정말이지 왜도 일찍 말하지 않은 겁니까? 그래야 다 같이 도울 방법을 생각하죠.
맞아요. 저흰 한 팀이니까 문제가 생기면 서로 도와야죠.
지나간 일은 그만 얘기하죠. 급선무는 치목 선생님의 사인 문제예요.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 별로 낙관적이지 않아요. 며칠 동안 밤을 새웠는데도 십분의 일 정도밖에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졸린 모습이었구나.
알겠습니다. 무라타 씨, 이따 야외 출판사로 돌아가서 아라타니 씨와 함께 오유정 이 층에 룸 하나 잡아주세요. 치목 선생님의 서예 특훈용으로요.
네, 팀장님. 저희 오빠가 서예가인데 같이 부를까요?
그럼 좋죠. 아참, 그러고 보니 오늘 리월에서 온 서예가 두 분이 있는데 우리랑 협력했던 분들이에요. 제가 가서 부탁드려보죠.
왠지 지금부터 고생할 것 같은 느낌인데.
치목 선생님, 겁먹지 마세요. 선생님이라면 할 수 있습니다. 소설의 마지막 장을 일주일 만에 완성하신 적도 있잖아요.
하지만 소설이랑 서예는 전혀 다르잖아요.
아, 행추가 여전히 사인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했지만 왠지 안심이야.
전엔 항상 혼자 공방에 있었는데 지금 보니 다 같이 모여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준 수수께끼의 인물에게도 고마워해야지.
다섯 가선 이야기를 남긴 녀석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참, 시간이 없어서 행추한테 설명을 안 했네.
그렇구나. 그렇다면 나랑 오노데라 씨가 책을 옮길 때 누군가가 봤던 거네. 알베도 씨, 뭐 하나 부탁해도 될까요? 저도 그림에 그려 넣어줄 수 있나요? 오늘 사건이 순조롭게 해결된 건 그 이야기 덕분이에요. 이번에 얻은 교훈을 단단히 기억해둬야겠어요.
좋아요. 그림의 내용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제안이네요.
그는 다름 아닌 아오이노 오키나였다. 이 모든 건 이름 모를 누군가로부터 비롯되었는데 아오이노 오키나는 협박을 받아 극단적인 방법으로 시집의 한 장을 회수했다. 그는 그자의 의도를 알지 못했다. 그저 시의 내용이 옛 벗인 아카이토와 관련이 있다는 것만 알 뿐이었다.
와, 알베도 정말 대단해. 아오이노 오키나의 초상화를 벌써 완성하다니. 행추가 오유정에서 하는 특훈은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있잖아, 이야기를 남긴 사람이 우리 근처에 숨어있지 않을까? 이봐, 이야기를 쓴 사람! 지금 근처에 있어? 행추 좀 도와줘! 행추는 우리의 소중한 친구야! 이번 신간 발매회는 행추한테 엄청 중요하다고! 아, 무슨 소리지? 아, 고양이구나. 역시 쉽게 나타날 생각은 없나 보네. 시간도 늦었으니까 우리도 돌아가서 쉬자. 내일 아침에 항구에서 손님도 맞아야 하잖아.